겨울 방 안에만 있으면 안돼 씩씩하게 아 배야파 선생님 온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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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 마려온거 같아 어떻게아 응가 마려워 친구들 응가 마요 응가 운동 해볼까요? 아, 아, 응가 응가 다 같이 준비 원투 쓰리 응가 응가. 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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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, 응가. 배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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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아파요 내가 아파요 자, 지금은 안 돼요, 지금은 안 돼요, 안, 돼. 안 돼요, 주면 어? 안 돼요, 안 돼요, 더 멀리, 멀리, 요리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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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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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, 멀가 멀리, 멀리, 멀가 멀리, 내가 멀리, 멀혼자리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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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